이거를 아이싱으로는 우리가 배우거든. 어.
해본 적 있는데 까먹었어요.
해요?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뉴저지에 살고 있는 서상덕입니다. 그 J2C 아트스쿨을 뉴저지에서 알게 돼가지고요. 제가 어제, 그제 이틀 전에 출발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지금 막 도착했어요. 도착했고, 제가 그 버지니아에 가서 도넛을 배웠는데 좀 그 데코레이션 부분이 부족해가지고 일부러 이 먼 길까지 제가 왔습니다. 제가 왜 이걸 공부하냐 하면은요, 일단 1차적으로 제가 지금 도너스 사업을 좀 오픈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, 도너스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은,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비율이 한 10% 플러스 마이너스 된다고 하더라도, 그 우리 여성들이 그 옷을 쫙 입고 그 액세서리, 뭐 귀걸이라든가 반지라든가, 그 다음에 브로치 같은 포인트 주듯이 이 마무리 중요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. 제가 아무튼 상계 과정 오늘 접수를 했고요. 또 접수를 하니까는 또 100불 할인해 주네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등록을 미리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것은 이제 선생님한테 의지하고 또 하면서 모르면서 물어보고 또 이런 거 있으면 또 제가 생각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또 선생님한테 이런 방향 좀 가르쳐 주십시오. 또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건 추후 문제지만은 그 아무튼 있는 동안에 제가 열심히 배워가지고 뉴저지 가가지고 또 우리 그 앞으로 도너스 사업을 하신 분들한테 제가 잘 전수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배우고 그 다음에 부족한 거 보충해서 제가 다시 뉴저지로 돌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